이혼하는 부부가 점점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우리가 왜 이혼했어? 라고 물어보면 애둘러서 다 성격 차이라고 말하는데요. 어떤 이유로 이혼가게 가게 되는지 저는 상담사니까 상담한 경험과 심리학적 이론 기반으로 말씀드릴게요. 일단 인간은요, 이득이 있는 쪽으로는 몸이 향하고 손실이 있는 쪽으로는 피하게 됩니다. 이혼을 한다는 건요, 배우자와 계속 사는 이득과 배우자와 헤어지고 사는 이득 중에서 헤어지는 이득이 더 큼을 의미할 거예요. 남녀가 가장 치열하게 이득 따질 때가 언제예요? 바로 결혼할 때입니다. 요즘 더 결혼이 어려운 이유가요, 먹고 살기가 팍팍해요. 그래서 서로 계산기를 더 치열하게 두드리죠. 그래서 두드려 보니 내가 굳이 결혼 제도 안에 들어가는 것보다 혼자 사는 게 더 이득이다 라고 생각이 되니까 사실 안 하는 거거든요. 결혼한 사람들은 같이 사는 게 더 좋겠지, 이득이 더 크겠지라는 기대로 살았는데 살아보니까 아니에요. 너무 손해가 커. 에이, 헤어져 버려? 이런 마음을 낼 수 있는 거죠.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로 손해다라는 생각이 드는지 세 가지로 추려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경제적 이유입니다. 이건 너무 명확하죠. 예를 들어서 생활비를 장기간 주지 않는 경우, 혹은 가족 구성원 대비 너무 적은 돈을 준다. 또 요즘은 이런 사례가 더 많습니다. 나 모르는 빚이 있었다. 집이나 부동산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주식이나 코인을 한 거예요. 근데 이걸 홀랑 말아먹었어. 이 케이스가 요즘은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러면요, 같이 사는 배우자는 생존의 위협을 느끼죠. 우리 진화심리학 관점에서 우리 생존과 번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자원을 확보하는 게 필수인데, 이런 경제적 불안정을 야기시킨 이 상대에게는 사실 성적 매력도 감소하고요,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을 유발해요. 그러면 계속 싸우면서 관계는 더 나빠지겠죠. 그래서 이 경제적 문제, 경제적 능력이 배우자가 바람, 외도 이런 부정을 저질러도요, 경제적 능력이 있는 경우에 상대가 이혼을 쉽게 결정하지 못해요. 특히나 스스로 생존할 능력이 없는, 경제력이 없는 배우자의 경우는 더하죠. 그래서 우리가 경제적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서로 좀 발전하고 또 대화를 하는 것이 또 중요하죠. 동시에 나 또한 생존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할 거예요. 우리는 성인이에요. 성인이면 나의 생존을 스스로 책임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가 자녀에게 가르쳐야 하는 삶의 태도 또한 이런 거예요. 내가 육아하고 가정에서 살림하고 이런 역할 하느라 경제적 부분이 좀 약화되었다 하시는 분들은요, 내 배우자에게 우선 감사한 마음을 먼저 내시고요. 양육의 역할이 끝난 시점에서는요, 본인의 성장을 위해서 뭐든지 새로운 도전이나 이런 시도를 해보시길 바래요. 보탬이 되고자 하는 배우자를 버리려는 사람은 없습니다. 상대를 버릴지 말지 고민하기 전에 나는 버림받지 않을 만한 가치가 있는 배우자인지도 이렇게 스스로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성에 대한 인식과 욕구의 차이입니다. 성이 정말 부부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걸 별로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참 안타깝습니다.
저희가 외도로 이제 오시는 분들 부부 상담을 많이 하는데요. 오시는 분들 중에서 섹스리스이셨던 분들이 정말 많아요. 자, 부부간의 섹스는요, 단순히 잠자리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섹스는 사랑하는 남녀가 온몸으로 노는 행위예요. 근데 여러분들 부부가 뭐예요? 평생 같이 놀자. 놀면서 애도 키우고 일도 하면서 좀 고생스럽지만 우리가 서로 같이 놀면서 이거 잘 해보자 하는 게 부부입니다. 근데 고생은 하는데 둘이 서로 온몸으로 안 놀아요. 그럼 사람이 좀 지치게 돼요. 부부간 잠자리를 통해서 서로 살아가는 연료도 얻고 서로에게 버팀목도 되는 건데요. 한쪽은 원하는데 한쪽은 아, 뭐 힘들어 죽겠는데 그런 걸 원해 하면서 터부시한다. 그럼 누군가는 원하고 누군가는 채워주지 못하게 되고 이건 결국 결핍이 됩니다. 근데 인간은 결핍을 느끼면 고통스러워요. 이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올바르지 못한 선택들을 하다가 또 다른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외도나 성매매 등으로요. 이런 욕구의 차이를 부부간에 해결을 못하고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다가 예를 들어서 부정을 저질렀어요. 그러다 또 들켰어. 이런 상대에게 엄청나게 큰 심리적 고통을 또 유발하죠. 파트너에게 외도는요, 나와 내 자녀의 생존을 위협하는 사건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고통, 분노의 크기 또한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신뢰를 회복하는데 서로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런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는요, 남자와 여자 각각의 성욕에 대해서 올바로 알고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의 갈등을 줄여나가는 데 도움을 좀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남자 버전, 여자 버전 따로 나누어서 진화심리학 강의를 만들었어요. 올바로 알면 이해하고 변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올바로 안다는 것은요, 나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요, 상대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죠. 그래서 나를 알고 너를 알아야 우리가 서로 맞춰가고 배려할 수 있는 부분을 찾을 수 있으니까요. 올바로 알아야 될 것들을 모르면요, 내가 왜 바뀌어야 되는지, 상대는 왜 이러는지 이해가 안 돼요. 일단 이해가 안 되고 가슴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요, 행동이나 어떤 대처가 나오지 않게 돼요. 그래서 이런 성욕에 대한 인식이나 가치관이 부부간에 다르다면요, 진화심리학 공부하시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인류가 수백만 년 생존해온 방식을 제대로 배워가는 게 현재를 살아가는 남녀의 갈등, 부부간의 갈등을 해결해 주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걸 저희가 15년간 1만여 건 상담을 통해서 경험적으로 터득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주기적으로 라이브 무료 강의도 하니까요, 강의 스케줄 잡히면 많이들 오셔서 배워가시길 바래요. 강의 스케줄은 구독과 알림 설정 하시면 미리 알 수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이런 것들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번식가치의 손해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 황혼의 불륜이 급증하는 이유에서 포괄적합도라는 걸 말씀드렸어요. 생물이 내가 속한 종의 개체수를 얼마나 번식시켜 늘려갈 수 있느냐, 우리라는 이 유전자 집단을 어떻게 하면 확장시킬 수 있느냐를 경험적으로 터득한 전략이죠.
집단을 유지할수록 종의 개체수가 확정되더라, 적합도가 높아지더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가 가정이라는 집단을 이루는 이유는 결국 내 자식을 잘 키우기 위해서. 그래서 결혼한 남녀 모두요, 상대가 내 번식가치에 해가 되는지에 대해서 서로 굉장히 민감하게 고려합니다. 그래야 잘 번식해낼 수 있고 포괄적합도가 높여지니까요. 우리는요, 인간이기 이전에 생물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경제적 손실 또는 성적 가치관 차이로 인해서 부정 등도 번식가치의 손해죠. 하지만 이와 다른 유형의 손해들도 있죠. 가정폭력, 여기에는 신체적, 정신적 폭력을 포함합니다. 폭언도 엄연히 폭력입니다. 두 번째는 별거인데요. 중대한 사유 없는 일방적인 가출인 경우예요. 자, 배우자가 나나 내 자녀에게 폭언과 폭력을 지속적으로 행사한다. 이거 번식가치의 엄청난 손실입니다. 나는 참아도 내 자식이 이러는 건 못 참겠다 하시면서 이혼 원하시는 분들 많이 오시죠. 또 일방적인 가출이요. 부부는요, 동거함으로써 부부로서 책임을 공유하는 건데요. 상대와 협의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방적으로 가출해요. 그리고 소통이 단절돼요. 그럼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잠시 거리를 두고 감정이나 생각을 정리하는 방법의 별거가 아닌 거죠. 이런 일방적인 가출과 연락 두절은요, 가정의 책임을 다하는 자세로 볼 수 없어요. 이건 그냥 회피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폭력이나 일방적인 가출로 나와 내 아이에게 해를 끼친다. 그럼 그 손실이 같이 사는 것보다 훨씬 클 때는요, 우리가 충분히 이혼도 고려해봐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이런 문제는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 문제를 내가 해결하기보다 내 배우자 탓으로만 돌리면요, 네가 좀 어떻게 해봐라 하는 마음을 낸다. 이러면 안타깝게도 피해는 나뿐만 아니라 내 자녀 또한 고스란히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성인은 동시에 아이를 키우는 부모이기도 합니다. 위험한 상황이라면요, 벗어날 힘도 있어야 돼요. 남녀 모두 배우자와 갈등을 겪지만 갈등을 겪는다고 모두 다 이혼하진 않아요. 그럼에도 나의 생존과 번식에 도움이 되는 경우는 최대한 극복하려고 애씁니다. 가차없이 배우자를 내치는 공통점에는요, 항상 자녀 양육의 문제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과 사는 게 자녀 양육에 그래도 도움이 되는 경우에는요, 부부간 갈등을 해결을 위해서 노력할 여지가 있다는 거죠. 저희도 상담하면서 오신 분들께 이제 남편분이 오시면 아내분이 자녀에게는 좀 잘하는 편인가요? 또 아내분이 오시면 남편분이 애들에게는 잘해요? 이렇게 여쭤봅니다. 그래서 그래도 애들한테는 잘해요 하시면요, 아, 그럼 이분은 책임감도 있고 나름 좋은 분이에요. 그러면 두 분 갈등만 해결하면 되니까 한번 노력해 보시죠 하고 권유를 해드려요. 여기서 아, 이 사람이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내가 판단해야 된다는 거고요. 노력할 가치도 없이 나에게 너무 해를 끼친다, 내 자녀에게 해를 끼친다 라면 벗어날 힘도 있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성격 차이라는 말 속에 숨어있는 실제 이혼 사유.
경제적인 이유, 성에 대한 인식과 욕구의 차이, 또 번식가치의 손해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일단 이혼이라는 걸 하나의 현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을 좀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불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이것이 있기에 저것이 있다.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고 높음이 있으면 낮음이 있다는 의미예요. 결혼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혼이라는 제도 또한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결혼 제도를 유지하는 한 이 이혼이란 현상은 없어지지 않을 거라는 거죠. 이걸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애초에 결혼 제도라는 게요, 인간이 수백만 년 살아온 본성과는 사실 상반된 제도예요. 농업이 시작되면서 집단을 잘 유지하고 종을 번식시키기에 유리하기 때문에 만들어진 제도인데, 우리가 수백만 년 살아온 본성을 억압하고 가정이라는 집단을 유지하기 위해서 남자나 여자나 모두 노력하면서 살아가요. 그래서 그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결혼하면 그냥 잘 사는 게 아니라요, 제대로 알고 노력해야 잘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 또한 이걸 모르고 결혼했는데요. 그랬기 때문에 여러 어려움을 해결하고 적응하는 과정에서 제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그리고 어떤 노력을 해야 부부가 잘 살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된 거죠. 이론과 제 삶의 경험, 그리고 제가 이 상담사 일을 하면서 터득한 경험을 통해서 위기가 닥친 분들께 도움드리는 역할을 하며 지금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우리 모르면 알아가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알아간다는 건요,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 말고요, 자연의 법칙, 사회과학적 법칙은 뭐가 있는지, 이게 내 생각과 어떻게 다른지, 이런 걸 통해서 개인의 삶을 해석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 같아요. 운전을 하면 사고를 피할 수 없죠. 내가 그냥 가는데도 뒤에서 들이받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위험을 좀 낮추기 위해서 뭘 해요? 방어운전이라는 걸 합니다. 결혼제도 안에 들어온 우리는요, 이혼이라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방어운전 하듯이 부부가 서로 배려하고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을 행복한 삶으로 인도하는 하우투라이프 신아라였고요. 영상 밑에 링크 타고 저희 카페에 들어오시면 더 좋은 글들 보실 수 있어요. 질문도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니까 많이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이 좀 긴 편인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